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2025년 또 부활절을 맞이하여 함께 영광 돌립니다. 훈련을 다 주시옵시고 또 저희들의 부활의 첫열매가 되사 우리 또 소망과 희망을 주심을 감사드리며 사랑교회들 축복하여 주시고 방송 듣는 우리 성도분들 각 교회들도 다 축복해드려 믿사오며 또 많은 또 환자들 건강을 회복해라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싸움나이다. 아멘. 찬송가 우리 160장 되겠습니다. 160장.
무덤에 머물러 예수 내 구주 새벽 기다렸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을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헛되이 지키네 예수 내 구주 헛되이 봉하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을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걷기 못 가두네 예수 내 구주 우리를 살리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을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아멘. 이어서 그 밑에 것도 161장 되겠습니다. 161장.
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 승천하셨네. 세상 사람 찬양하니 천사와 덮어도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왕의 왕이 되시고 우리들의 증거 되시 성령 증거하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흠과 티가 없도다. 무덤 속에 있는 죄인 주가 일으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시네.
아멘. 우리 164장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164장.
예수 부활했으니 할렐루야 만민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천사들이 즐거워 할렐루야 기쁜 찬송 부르네. 할렐루야 대속하신 주 예수 할렐루야 선한 싸움 이겼네. 할렐루야 사망 권세 이기고 할렐루야 하늘 문을 여셨네. 할렐루야 마귀 권세 이긴 주 할렐루야. 왕이 왕이 계셨네 할렐루야. 높은 이름 세상에 할렐루야. 널리 반포하여라 할렐루야. 길과 진리 되신 주 할렐루야. 우리 부활하겠네 할렐루야. 부활 생명 되시니 할렐루야. 우리 부활하겠네 할렐루야. 아멘. 참, 우리 이어서 우리 165장, 이거는 우리 예정령 가서 이제 우리 봉헌 특송으로 부를 것입니다. 165장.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흰옷 입은 천사 돌을 옮겼고 놓으셨던 곳은 비어 있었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부활의 주님 나타나시사 두려움과 의심 물리치셨네. 주의 교회 기뻐 찬송하여라.
다시 사신 주님 죽음 이겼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생명의 임금 영광의 주님, 주님 없는 삶은 헛될 뿐이라. 주의 사랑으로 세상 이기고 요단 건너 본향 가게 하소서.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아멘. 마지막으로 우리 167장 하나 부르고 우리 또 부활절을 맞이하여 이게 또 많은 또 어려운 사람들에서 동성기도 시작하겠습니다. 167장 되겠습니다.
즐겁도다 이날 세세의 알말 사망 권세 깨고 하늘이 열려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와서 생명의 주 예수 찬송하도다네. 즐겁도다 이날 세세의 알말 사망 권세 깨고 승리하셨네. 부활하신 주님 나타나시니 천지 만물 모두 새 옷 입었네. 고추만 말하고 잎이 우거져도 승리하신 주를 찬송하도다. 즐겁도다 이날 세세의 할말 사망 권세 깨고 승리하셨네. 생명의 주 예수 조금 이기고 무덤 문을 열고 살아나셨네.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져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네. 즐겁도다 이날 세세의 할말 사망 권세 깨고 승리하셨네. 아멘.